오늘은 요즘 제일 핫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암호화폐, 지금 요새는 이름이 좀 바뀌었어요.
네, 가상자산.
가상자산으로.
인간관계나 연인관계나 이런 걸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로맨스 scam이라고 이름이 붙었고, 네네, 네.
네, 아야비트가 사실 2019년도에 제 기억으로 사건들이 연이어서 계속 빠바박 하고 터졌었거든요. 이런 소송 사례들이.
네네네. 네, 맞아요.
사람들이 막 삼성전자가 암호화폐에 진출을 한다고 그러면서 막 엄청난 관심을 끌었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사기가 엄청나게 커졌었는데 그 다음 이 코인빈 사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게요. 그때 코인빈 파산한다고 선언하면서 기자들을 막 불러 모았거든요.
네.
거래소 해킹, 이게 개인키 분실 뭐 이런 문제였잖아요.
네네.
예, 그러면서 여기도 이제 사기, 또 배임, 횡령 막 이 복합적으로 엄청나게 <laughs> 들어가 있었던 사건이거든요, 이게.
첫 번째 피해, 뭐 두 번째 피해, 세 번째 피해 이렇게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이게 처음에 이제 남편과 아내가 거래소 코인빈이라는 거래소를 이제 시작을 했어요.
네. 네.
운영을 하다가 중간에 약 55억 원의 손실이 났어요. 이 손실이 생긴 이유가 해킹을 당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해킹 때문이었죠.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게 해킹을 당해도 해킹을 당한 건지 아니면 자기가 횡령한 건지 이 가상자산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런 기록이 안 남다 보니까 알 수가 없어요.
음.
어쨌든 그때 당시에 이제 이 거래소에 자금을 넣었던 회원들의 총 자산의 37%가 없어졌다고 합니다.
음.
이제 난리가 났죠. 내 돈 어디 갔냐, 내놔라 이랬는데 이제 그때 당시만 해도 암호화폐에 대해서 되게 어둡던 시절이었고, 게다가 이게 맨 처음에 이제 일어났던 때가 2014년인데 이때 이제 어떤 일반인 암호화폐에 대한 시각은 아 이게 무슨 증권도 아니고 뭐 이게 무슨 돈이야, 말이 안 되지, 이거 사기지, 사기에 뛰어들어가지고 이 투기하는 애들 이거 도와줄 필요 없어, 이런 느낌이었어요.
네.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래소도 지 맘대로 하고, 그러면서 이제 거래소가 자기가 발행한 암호화폐인 페이라는 걸로 보상을 하고 마무리를 졌어요. 자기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라는 전 세계적으로 쓰이는 그 암호화폐를 다 날려먹어 놓고는 자기가 발행한 페이라는 가치도 없는 걸 주고 그냥 끝낸 거예요.
예, 예. 네. 그렇죠.
지금도 뭐 페이라는 거는 전혀 거래도 안 되고 있고 가치도 없는 상황이죠.
그렇죠.
이제 그렇게 하고 넘어갔는데 이제 얼마 이후에 또 해킹이 또 발생했다고 해요.
네.
이번에는 270억 원이네요.
네.
근데 믿을 수가 있나요? 이게 자기네들이 써놓고 해킹이라고 하는 건지.
네. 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정말로 이제 더 들고 일어났고, 이 회원들이 코인빈이라는 곳에서 이거를 돈을 다시 배상은 해야 되는데 배상은 못 하겠고 이렇게 하니까 난 파산한다 이렇게 했었어요.
음, 음. 네. 음, 음, 음.
그때 코인빈의 어떤 그 고객 회원 중에 큰 손인 왕건일, 예, 그 대표님이 이제 내가 이 거래소를 인수하겠다, 인수해갖고 내가 투명하게 운영해가지고 손해 난 거 다 메꾸고 거래소를 정상화시키겠다 해서 아주 호기롭게 하셨는데 그 이후에 또 그 전에 대표였던 그 부부를 끌어내지 못하고 그대로 이제 쓴 거예요.
네. 네. 음.
이번에는 해킹도 아니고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은 전 대표고 실질적으로 지금 인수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어떤 실무적인 일을 하고 있었던 그분이 자기가 암호화폐 키를 다 지웠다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실수로 지웠대요. 해킹도 아니고.
비트코인 520개, 그 다음에 이더리움 101개.
20개 뭐. 네.
101개.
예.
총 해서 한 23억 원어치를 그냥 이번에 지워버렸대요, 자기가.
예, 예.
아직까지도 기소가 됐다라는 얘기는 안 나오고 있어서 아쉬운 게 이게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이게 자기가 횡령을 했는지 아니면은 뭐 해킹을 당했는지 아니면 실수로 했는지 이거가 판별이 안 되니까 좀 너무 답답한 것 같아요, 피해자 입장에서는.
아, 그래요?
네.
해킹 같은 경우는 이제 키사에서 조사를 해서 해킹 여부를 이제 판별을 하기는 하는데 저는 사실 더 이해가 안 되는 건 개인 키 삭제예요.
맞아요.
이런 상황은 굉장히 좀 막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 거래소에 관련된 규제가 지금 특정금융정보법상 이제 신고제로 전환은 되지만 거기에는 이 이용자에 대한 보호 조치는 사실 되게 별로 규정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강화될 필요가 있는 거 아니냐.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때 당시에 취재하면서도 저도 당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야피존 때 문제가 일으켜졌고
네.
예.
그러고 나서 유빗으로 바뀌면서 한 번 또 문제가 생겼잖아요.
예.
이 문제의 중심에 있던 대표와 부대표를 또 대표로 앉혀놓고, 근데 아무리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아니 이거를 어떻게 이 두 사람은 뭘 믿고 이 두 사람한테 일을
맞아요.
그렇죠.
맡기며, 거기다 제일 중요한 개인키를 다 그분들 컴퓨터에 저장해놓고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그분들한테 컴퓨터를 맡겼는데 이분들이 사실은 컴퓨터를 들고 도망갔었어요. 처음에 도망갔다가 노트북하고 뭐 이제 그 안에 개발자분들이 뭐 임금 체불이면 뭐면 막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야 노트북하고 다 가져와라 그랬더니 갑자기 어?
어,
노트북 반납했어? 그래서 가져왔는데 거기에 이제 키가 사라져 있는 거예요.
아, 그분들.
이런 문제들이 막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소송이 아직까지 진행 중이라는 거에 저는 좀 사실 좀 놀랍네요.
네.
이 사건 때문에 그 우리가 지금 그 특금법이면 뭐냐 제도권으로 다 들어와야 된다라고 했던 게 저는 여기서부터 시작됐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 사건으로.
조금 더 빨리 제도권으로 포섭을 시키는 게 맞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관념상 이거를 뭐 자산으로 봐야 되냐 아니면 사기로 봐야 되냐 이걸 떠나서 어쨌든 현실적으로 지금 이게 자산이 됐고 지금 개인들이 다 거래를 하고 있고 피해가 발생하는데 이거를 손 놓고 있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아까 변호사님도 말씀하셨다시피 그때 당시가 아마 시세가 400만 원이어가지고 크기가 안 커 보이는데 지금은 이제 4천만 10배가 커져 버렸잖아요.
네, 네. 네.
그분들이 만약에 지금 가지고 있었으면, 만약 그때 당시에 그냥 가지고 있었으면 지금 엄청난 부자가 됐을 분들인데.
그렇죠. 네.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뭐냐면은 그만큼 암호화폐에 대한 수요가 우리나라에서 컸었다는 거예요.
예. 음.
근데 그만큼 이제 국민들이 어떤 이런 암호화폐나 이런 새로운 것에 대해서 흡수하는 속도는 되게 빠른데, 저희 나라의 제도는 결과적으로 지금 중국에서 어떤 뭐 암호화폐로 어떤 위안화를 발급한다 하고, 미국에서도 이제 이런 걸 다 제도로 포함시킨다고 하니까 저희 나라도 그냥 그에 발맞춰서 가는 그 정도의 속도로 가는 것 같아서, 저희 국민이 더 빠르게 가면은 저희 정부도 똑같이 더 빠르게 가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음. 네. 음. 음. 네. 이번에 거래소 해킹 얘기를 좀 해봐요.
네.
빗썸도 당했고 업비트도 당했고 4대 거래소가 이제 제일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알아주는 곳들인데 얘네들이 다 당했었거든요.
네, 네.
해킹은 사실 거래소가 소송에 휘말릴 이유가 되나요? 를 말씀하신 거죠?
거래소가 해킹을 당했다라는 말을 믿는다면은 그럼 해킹을 당하도록 너네는 뭐 했냐?
음.
과실이 있다, 이렇게 가는 거고, 얘네들의 말을 안 믿는다면은 너네들 횡령하거나 사기하고 해킹했다고 거짓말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가고, 뭐 크게 두 가지로 나뉠 것 같아요.
네. 음. 어. 음. 네.
근데 뭐 중요한 거는 두 가지 다 어느 쪽이든 지금 입증하는 거는 쉽지가 않고,
음.
입증은 되죠. 예. 큰 데는 특히.
큰 곳은 되고.
예, 정보통신망 침입은 키사에서 이제 그걸 조사를 해서 역학조사를 합니다.
음.
뭐 작은 거래소는 모르겠지만 이런 업비트나 빗썸 같은 데는 보안이 워낙 철저해서 예, 그 부분은 뭐 크게 이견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근데 빗썸 해킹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가 털린 건 아니었고 그때 개인정보가 털렸던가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암호화폐도 털렸습니다.
아, 털렸나요?
예, 예.
예, 2018년 6월에 350억 원, 2019년 3월에 150억 원 이렇게 계속
예. 어이구야.
음.
어.
빗썸이라는 곳은 이제 여기가 이제 마지막인데, 다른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2020년에도 또 뭐 해킹 당했다라는 얘기도 들리고, 업비트는 이제 2019년 11월에 580억 원 규모로 이제 해킹 피해를 입었다라고 하거든요.
네. 아, 또 그래요? 썼는데. 네. 음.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서 이거는 근데 자기네가 자기네 자산으로 충당을 했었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아까 빗썸도 마찬가지로 해킹 당하고 나면 암호화폐나 이런 것들은 다 자기네가 충당을 하거든요. 자기네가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를
네, 네, 네.
네네.
그대로 다 다시 넣어서 한다고 하는데,
고객 입장에서는 믿기가 힘든 거죠. 계속 해킹이 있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보완을 하겠다라는 계속 그런, 그리고 우리가 노력하고 있다라는 걸 계속 보여줬잖아요. 근데도 지금 최근까지도 계속 해킹이 계속 되니까.
해킹 개인이 조심한다고 해서 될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쵸.
그죠.
이거
예.
회사가.
굉장히 공격을 많이 하니까요. 그런 데는 더 이제 공격자들이 이제 나서서 공격을 하는 거죠. 네가 털리나 안 털리나 내가 보여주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계속해서 이제 공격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고, 또 특히 이제 자금 세탁 위험 국가로 지정된 이제 유엔에서 지정한 몇 개 국가들이 있잖아요. 저희 가까운 나라에도 있고 또 좀 멀리에도 있는데 <laughs> 예, 그런 나라들과 관련된 뭔가 해커들이 진짜
<laughs> 아, 북쪽에 계시는 분들이. <laughs>
음.
실제로 존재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공격을 하고 그분들이 이제 그런 방향으로 해서 이제 자금을 이제 확보를 하기 위해서 이런 행위들과 많이 연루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또 계속해서 공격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사실 저도 피싱 메일을 받은 적이 있어요. 이거는 뭐 전혀 다른데 해킹하고는 다른데 이제 제 메일로 막 그런 협박이 오는 거죠.
음.
네가 뭐 언제까지 뭐 너가 갖고 있는 비트코인을 이 계정으로 보내지 않으면 뭐 네가 그동안 했던 모든 행적을 다 까발리겠다 막 이런 식의 메일이 와요.
아, 음.
<laughs> 그걸 밝혀도 별로 나올 게 없어서 이러고 싹 지웠는데 실제 그걸 보고 이제 놀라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고 뭐 그걸 잘못 눌렀는데 그게 또 malware에 감염되는 경우도 있어서 저절로 감염이 되면 거기 안에 있는 비트코인 그 프라이빗 키와 유사하게 보이는 모든 정보를 다 빨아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있죠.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빨아가서 다 나오나 봐요.
아.
뭐 개인 키랑 보통은 또 자기의 그 퍼블릭 키를 같이 보관을 해두면 그 퍼블릭 키에 개인 키를 입력을 해서 아예 털어가는 경우도 있고.
음. 맞아요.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 어렸을 때 제가 집이 아파트 1층에 살거든요.
네.
저희 집 빼놓고 저희 1층 라인에 이제 4개 집이 있는데 저희 집 빼놓고 3개 집이 다 도둑을 3번 이상 맞았어요.
음. <gasps> 오.
근데 요즘엔 이제 CCTV를 다 그 길거리에 설치를 하다 보니까 도둑이 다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혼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아, 이 도둑들이 다 어디 갔지?
아.
확률적으로 다 범죄자는 항상 존재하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이런 데 다 숨었나 봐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요즘에는
아.
변호사님네 집도 도둑이 들어왔다가 털어갈 거 없어서 그냥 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가져갈 게 없어 이러면서 간 것 같은데.
오늘 소송열전 암호화폐 가상자산 관련해서 이제 각종 소송 사례들을 좀 살펴봤는데, 저는 IT조선 유진상이었고요. 예.
예, 저는 법무법인 바른의 한서희 변호사였습니다.
예, 저는 법무법인 바른의 권오준 변호사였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